여러분 안녕! 봄버맨 모드를 사랑하시는 분들께는 정말 좋은 업데이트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. 바로 봄버맨 모드의 신규 맵인 지하감옥이 추가되었다는 소식인데요. 봄버맨 모드의 지하감옥 맵은 기존 맵과 다르게 음, 이상합니다. <laughs> 자, 그래서 이 이상한 지형을 잘 활용한다면 충분히 이길 수 있겠죠. 자, 그리고 오늘 저희 스킨 컨셉은 다 커플입니다. 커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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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? 아, 자, 여튼 약간 이렇게 커플로 다 준비를 해봤는데요. 오늘은 저희가 솔로를 응원하는 마음으로 어, 이 커플들이 전부 다 찢어서 각기 다른 팀으로 활동해볼 예정입니다. 자, 그럼 잔말 말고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까요? 출발! 자, 봄버맨 모드 지하감옥 맵으로 첫 번째 판 바로 시작했습니다. 아까 오프닝에서 말했듯이 지금 커플 스킨하고 <laughs> 다 갈라진 상태고요. 그래서 저는 어, 제가 모르는 사람들하고 같은 팀을 하고 있는 중이에요. 아이, 어색하여라. 그리고 이 지하감옥 맵은 약간 기존의 봄버맨 맵들과는 다르게 뭔가 맵이 이상합니다. 다 대칭 맵이었다면 이 맵은 약간 좀 이상한? 따로 노는? 약간 그런 스타일의 맵이에요. 그래서 개인적으로 약간 초보분들은 이 맵에 익숙하지 않으면 어렵지 않을까. 언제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여튼 템farming 열심히 해주도록 하죠. 템이 제일 중요하니까. 아까 그리고 방송 <gasps> 백신이! 아까 그리고 방송에서 잠깐 테스트 해봤는데 신발을 먹으면 느려지더라고요. 아마 <laughs> 아, 같은 팀이구나. 하하하. 아, 절대 팀킬하려고, 팀킬하려고 한 거 아니에요. 진이는 모였기를. 하하. 자, <laughs> 템farming 열심히 계속 해주도록 할게요. 콜라 일단 열심히 많이 먹어주고요. 오케이. 어? 뚱녀다! 나랑 커플이었던 뚱녀다! 일로와요. 일로와요. 나랑 마주봐요. 어, <laughs> 도망가네. 일로와봐요. 응. 자, 템farming 열심히 해주죠. 어. 아, 저, 아, 거슬리네. <laughs> 아, 뚱녀분 저리 가주세요. 어, 됐다. <laughs> 잘 가요. 안녕. 뿅. 오케이, 좋, 좋, 좋죠. 아, 아군을, 아, 적군 한 명 처리했다. 어. 아, 콜라 좀 빨리, 빨리빨리 터졌으면 좋겠어. 너무 터지는 속도가 너무 느립니다. <laughs> 사람이 죽었어. 와, 백신 날라갔다. 안 돼! 아, 보드 먹어서 백신 날라갔어. 아씨, 아무 생각이 없었다. 강사님 저리 가, 저리 가세요. <laughs> 여기 저 혼자 있고 싶어요. 저, <laughs> 저, 저리 가세요. 아, 민폐 캐릭터 봐. 아유, 신발. 다 강사님 이거 먹어요. 신발 먹으면 느려지니까. 먹어. 아, 안 먹어? 아, 아 진짜. 아니 좀. 어, 자, 좋아요. 일단 템 파밍 해주고. 오케이. 이런 식으로 열심히 파밍을 해서 일단은 제 좀 저의 능력치를 좀 올리도록 하죠. 어. 하... 하...
<laughs> 진짜 도움, 도움이 하나도 안 되는, 정말 너무하네. 자, 여튼 이 대이 싸움입니다. 자, 여튼 어, 케미님은 그 와중에 죽어있네요. <laughs> 죽었고요. 자, 이제 일 대이입니다. 과연 집단 다구리 승리할지, 아니면 아니면 개인이 우승할지. 아, 아닙니다. 일 대일. 아, 끝났네요. 오, 방패? 방패를 썼죠? 자, 그럼 이렇게 되면은 일 대일 상황. 자, 지금 <laughs> 커플이 싸우고 실패. 자, 봄버맨 모드 두 번째 판 바로 시작했습니다. 이번에는 아까와 다르게 커플끼리 찢어지지 않고 <laughs> 다 팀을 한 상태입니다. 그래서 저랑 망고님이랑 같은 스킨이었죠? 그래서 커플이라서 같은 팀이었고, 그리고 망고님하고 진인, 아 뭐냐, 빅보님하고 진이님이 또 같은 그런 거였기 때문에 또 같이 커플을 같은 팀을 했습니다. 이때 이런 식으로 커플끼리, 커플들끼리 승리를 한번 이끌어 가보도록 하지요. 과연 어떤 커플이 최종 승리할 수 있을까요? 출발! 이상한, <laughs> 뭐, 누가 하면 벌써 죽었는데? 어, 우리 팀 이상해. 아이씨, 저 커플은 믿으면 안 됐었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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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템파밍 최대한 꾸준히 열심히 잘 해주도록 할게요. 그래야 저희가 잘 사니깐요. 어, 어, 자, 일단, 일단 보드 먹어줄게요. 백신 나왔으면 좋겠다. 쟤 또 워낙에 착해서 백신 같은 게 잘 나오거든요? 아닌가? 아니 말고. 자, 여기 따라락 설, 으잉! <laughs> 뭐하냐, 나, 뭐하냐, 왜 저기서 그렇게 설치하냐? 뭐야? <laughs> 자, 이렇게 이 대일. 자, 저희 팀 망고님, 저희 길을 받아요. 성공할 수 있을 거예요. 망고님, 저희 길을 받아요. 또 저와 같은 약간 어, 커플이기 때문에 더욱더 잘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. 오, 좋아요. 일 대일. 자, 이렇게 해보세요 여러분. 봐봐, 이기는 거예요. 왠 줄 알아요? 이게 저와 같은 스킨이다 보니까, 야, 그러지 마세요. 게임을 하라고 템파밍 열심히 하고. 그렇죠. 이런, 이런 식으로 하면은 언젠간 이기겠죠. 하, 하, 하고 계신 거 맞죠? <laughs> 뭐하냐. 뭐, 광, 맵 구경하시는 거 아니죠? <laughs> 저분 콜라가 없나봐. 아이고. <laughs> 오! 거봐요! 자, 세 번째 판 바로 시작했습니다. 이번에는 뭔가 팀이 좀 이상하죠. 이 대 육입니다. 사실 아까 게임 결과로 봤을 때는 만구님과 저와 <laughs> 오, 백신이, 아, 여튼 아까 최강의 캠이었다는 걸 자랑할 수 있, 있, 있나? 아, 있어서 어, 그렇게 한번 준비를 해보았습니다. 일단 이런 거 열심히 해서 템파밍 열심히 쭉쫙 해주도록 하죠. 어, 아, 근데 템이 안 나와. 콜라 같은 게 나와야 되는데 답, 답이 없죠? 아니, 나 진짜, 아, 도움이 다 도움이 안 되는 거밖에 안 나오네? 아, 뭐 보드밖에 안 나와. 저는 약간 범위 증가랑 콜라가 나왔으면 좋겠는데 어, 그런 거, 그런 것은 코빼기도 안 보이. 하나 나왔네. 그래도 안 보이고 있죠? 어? 아, 뭔 놈의.
어, 저 백신 있었는데 부럽다. 오케이. 아, 근데 범위증가 왜 안 나오지? 일단 콜라는 지금 상당히 많이 우-, 주구장창 나오고 있어요. 템방 열심히 해주고. 여기다 설치하고 여기다가도 하나 설치해야지. 히히. 신발밖에 안 나오네. 지금은 진짜 너무하네. 방패. 하지만 지금 저는 백신이 있기 때문에 방패 필요 없죠. 다 터뜨려버리죠. 어? 망고님! <laughs> 저분. 아니 왜 자꾸 죽는 거예요? 아, 이러면 내가 너무 혼자. 어, 맥스 맥스 저 먹자. 자, 맥스 먹어주고. 오케이. 자, 일단 최대한 살아야 돼요. 그래도 최강 커플이라는 타이틀을 유지를 해야 됩니다. 아, 정말. 아, 여러분, 아, 안 받습니다. 저기, 아, 주문 안 받아요. 아, 영업 종료했습니다. 아, 다음에 오세요. 다음에 오세요. 다음에. 아, 다, 다음에 오세요. 다, 다음에 좀 오세요. 어, 됐다. 어, 가뒀다. 와, 몇 명 가뒀다. 좋아요. 자, 찾아봐야 돼요. 그렇지. 자, 다, 다 죽었어요. 좋아요. <laughs> 한 번에 모, 몰살. 좋아요. 세 명. 세 명 가까이를 몰살시켰습니다. 좋아요. 자, 충분히 이길 수 있어요. 가능성 있어요. 아직 가능성 있어요. 아, 안, 안 망할 수 있어요. 어. 오케이! 좋아요! 자, 이제 두 명 남았습니다. 살았네? 저 왜 살아? 아, 어, 약간 욕 같네요. 왜 살아라고 하니까. 아, 아 무서워. 망고님 도대체 뭐하고 죽으신 거야? <laughs> 뭐, 이펙트 하나도 없이 죽으셔가지고 진짜. 빠져야겠다. 어, 어, 또! <laughs> 뭐, 뭐야? 어, 어, 이게 바로, 이게 바로, 어, 이게 바로 어부지으리라는 건가? 어, 한 명 일 대일인데? 안녕? 어잉? 자, 일단, 자, 좋아요. 자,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. 이제 조금만 더 버티면 최강 커플 타이틀을 유지할 수 있어요. 그냥 최강인데, 나 혼자. 허더더더더. 어잉? 허더덧. 오케이! 승리! 자, 네 번째 판 바로 시작했습니다. 이번 판은 특별하게 만렙 대 어, 일반렙 <laughs> 만렙 대 만렙이 아닌 어, 팀으로 준비를 한번 해보았습니다. 과연 이번 판에 최종 승리하는 팀은 누가 될까요? 끝까지 지켜보시죠. 자, 일단 방패 같은 거 먹어주고요. 아, 저 신발 같은 거 좀 안 나왔으면 좋겠어요. 어차피 안 먹을 건데. 자, 과연 만렙이 더 잘할지 아니면 만렙이 아닌 사람들이 더 잘할지. 자, 결과는 지금 해보면 알겠죠. 하지만 뭐 이게 다는 아닐 테니까요. 이런 거 먹어주고. 어, 오케이. 신발은 그냥 어, 보이는 족족 먹, 먹기보다는 그냥 보이는 족족 터트리는 게 훨씬 더 나을 것 같아요. 열심히 터트려주고. 오케이. 터트리고. <laughs> 벌써 벌써 누가 한 명 죽었는데? <laughs> 혼자 혼자 죽으셨어. 졸리신가봐 많이. 아까 표정도 많이 어두. 어, 어, 콜라 두 개? 콜라 잘 나오는데? 좋아요. 백신 같은 거 있는지 좀 찾아보도록 하죠. 어. 아, 콜라 좀만 많았으면 저 어, <laughs> 어 사셨네? 아, 아쉽네요. 죽일 수 있었는데. 어, 아까는 커플이었지만 지금은 아니다! 응, 살았네.
어우, 전쟁이군요. <laughs> 어, 무서워. 어, 저거 저런 거 다 먹어주죠. 일단 템이 중요하니까. 아, 뭐 신발밖에 안 나와. 여기 도움이 왜 이렇게 도움돼? 어, 아! <laughs> 아, 아쉽다. 가릴 수 있었는데. 여기 들어오실 분? <laughs> 어, 방패! 후후. 자, 죽여주고요. 오케이, 좋아요. 어, 또 가뒀죠? 오케이. 어, 쩌는데? 오! 어, 어, 야. 어, 죽을 뻔. 어, 빅보님 덕에 제 목숨이 날아갈 뻔했죠? 자, 지금 남은 사람 한 명입니다. 삼 대 일 상황. 이거 이 정도면 거의 이겼다고 봐도 과언일 만큼, 음, 아무래도 뭐, 어, 죽, 죽으셨구나. 끝! 자, 이번 판은 저와 케미님이 한번 팀을 맺어보았습니다. 자, 이 대 영. 과연 딕스와 케미의 엄청난 케미를 보여줄 수 있을 것인지 끝까지 지켜보시죠. 방패 같은 거 먹어주고요. 어, 하자고요. 그렇지. 악마, 이런 악마 같은 것도 싹싹 날려주도록 할게요. 아, 근데 악마 이게 먹어도 요즘에 뭐 변화가 없던데요? 봄버맨 오류인지 모르겠는데 악마를 먹어도 아무런 반응이 안 일어나요. 아, 좀비고는 여튼 먹어 다 이상해요. 신발을 먹으면 오히려 늘어지는 게 어딨어요. 신발을 먹으면 빨라져야지. 어, 어, 좋아. 안녕! <laughs> 아, 떴다. 아싸! 처리 완료. 쓱. 아, 뭐야 이게. 아, 그거 살리면 안 되죠. 재미없게 정말. 아, 아 뭐야 나. 잠깐만요, 이거 할게요. 일로와! 아, <laughs> 진짜 너무하네. 너무하네 정말. 아, 이게 뭐야. 이 시각 케미님은 뭐하고 계실까요? 쓱. <laughs> 여기서 역시 자, 자 같은 팀이 죽던 말던 어, 신경 전혀 안 쓴 채 열심히 아주 파밍하고 계시죠. 오, 자, 상대가 죽은 걸 확인한 <laughs> 강사님은, 이상한 강사님은 저희가 테스트를 사실 몇 판 해봤어요. 이 봄버맨 하기 전에. 근데 저분은 자꾸 자기 혼자 죽더라고요. 뭐 하는, 뭐 하는 분이지? 어, 자꾸 자기 혼자 죽어서 어, 뭐 여튼 대단한 능력을 가지고 있, 계신 것 같아요. 여튼 일 대 오 상황입니다. 오. 자, 그래도 아직까지 뭐 밀리는 건 보이지 않죠. 왜냐면 케빈님이 평소에 봄버맨을 되게 어, 잘, 잘, 잘하셔서 어, 이런 것 따위는 아주 쉽게 쉽게 이겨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. 자, 과연 최종적으로 승리하는 사람 누가 될지 현재 일 대 사 상황입니다. 오, 올. 자, 다른 분들은 뭐하고 계실까요? 자, 망고님은 망고하고 계시고요. 개굴님은 개굴개굴거리시고, 빅보님은 빅빅거리시고, 혜원님은 대시 쓰고 계시네요. <laughs> 자, 과연 최종 승자는 누가 될지 끝까지 지켜보시죠. 오, 역시 케미님이 악마라서 저런 악마팀은 아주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먹... 아, 아. <laughs> 뭐 마주보고 죽었다. 자, 재밌게 시청하셨나요? 오늘은 봄버맨의 새로운 맵인 지하감옥 맵을 플레이해 보았습니다. 여러분도 광장에 입장하셔서 광장 캠프 만든 다음에 봄버맨 선택하고 <laughs> 지하감옥 맵 선택해서 새로운 맵 즐겨보시기 바랍니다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